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염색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염색은 저희가 그 기본의 그 장교머리, 저희가 상고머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상고머리에서 멋내기 5레벨 정도의 멋내기가 들어가게 되겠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지금 그 시간은 저희가 총 40분입니다. 40분으로 들어갔고요. 자, 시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목지를 먼저 목에 둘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발 앞장을 먼저 해주시고요. 세발 앞장 하신 다음에 저희가 염색약이 들어갈 텐데요. 자, 12번입니다. 12번으로 저희가 5번으로, 멋내기 5번으로 만들어낼 거예요. 자, 이렇게 12번 염색약 준비해 주시고요. 자, 염색약은 1대1로 믹스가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염색약 1제 1과 탈색, 산화제 6%예요. 6%를 1대1로 믹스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섞어주세요. 염색약이 뭉쳐있지 않게끔 골고루 섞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염색약이 이렇게 잘 섞이지 않고 뭉쳐있으면 색깔이 밝게 나오거나 어둡게 나오거나 이렇게 얼룩이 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염색약이 정확하게 깨끗하게 잘 믹서가 될 수 있도록 잘 저어주시고요. 자, 염색약이 준비가 됐어요. 준비가 됐으면 다음에는 헤어라인 크림 도포가 있겠습니다. 자, 헤어라인 크림은 저희가 그 염색약 착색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인데요. 자, 여기 피부 살짝 이렇게 들어가서 자, 머리카락에는 될 수 있으면 묻지 않게 해주시고요. 전체적인 피부에 페이스 라인 쪽에 한 바퀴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바르도록 할게요. 이렇게 빠짐없이 전부 다 염색 시술 과정에 들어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빠지지 않게끔 꼼꼼하게 발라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도포를 하셨으면 장갑을 착용해 주시고요. 자, 염색약이 저희가 멋내기잖아요. 멋내기는 저희가 새치 커버는 보통 이제 앞쪽에 새치가 있어서 저희가 염색을 하잖아요. 근데 이 멋내기 같은 경우는 그 요 nape line 쪽에서 저희가 염색이 조금 늦게 나와요. 그래서 염색약을 뒤쪽에서부터 먼저 발라서 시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짝 돌릴게요. 보이지 않아서. 자, 밑에서부터 머리가 짧아서 이렇게 올리게 되면 여기에 약이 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백 부분에서 일단 섹션을 하나 나누신 다음에 밑에서 부터 바르시고, 여기는 머리가 짧아서 이렇게 터치만 하셔도 안에까지 들어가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나중에 마지막에 빗으로 한 번씩 빗어주시면 약은 쉽게 도포가 되니까 아랫부분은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약을 발라주는 식으로 바르시면 되겠어요. 자, 빠진 곳 없이 꼼꼼하게 발라주시고요. 약이 안 발라지게 되면은 그 안 발라진 부분은 어둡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발라진 부분만 밝게 되어 있으니까 꼼꼼하게 빠진 곳 없이 꼼꼼하게 발라주시기 바래요. 그 다음에 여기 머리카락이 이제 길이가 있으니까 뒤에 백 센터를 나눠서 이렇게 나눠주세요. 좌우로 나눠주시면 자, 이렇게 가름솔이 생겨요. 그러면 조금 더 작업하기가 편하고요. 자, 여기 짧은 머리 부분도 이렇게 나눈 다음에 자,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발라주세요. 자, 바르신 다음에 바르시고요. 밑에서부터 위로.
자, 이쪽 다 바르셨고요. 자, 반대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도 측두부 이렇게 나눠주시고요. 구획을 일단 이렇게 나눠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연결했던 부분 있죠? 이 부분부터 빠진 곳 없이 꼼꼼하게 2cm 간격으로, 파팅은 2cm 간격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겠어요. 자, 사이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도 센터 파트 나눠주신 다음에 약을 좌우로 이렇게 바르시게 되면 구획 나누시기가 조금 편하세요. 그래서 센터를 나눠서 이렇게 나눠주시고요. 자, 여기 부분에서 짧은 머리하고 긴 머리 나누셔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짧은 부분은 붓솔만으로도 충분히 도포가 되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하셨으면 반대 방향으로 이쪽으로도 이렇게 발라주시면 머리카락이 이렇게 그 염색제가 묻어서 한쪽 방향으로 쏠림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염색약 바르기가 묻은 부분과 안 묻은 부분 이렇게 하시기가 편하세요. 그래서 꼼꼼하게 발라주시고요. 그 위에 머리가 좀 길으면 이 부분은 파팅을 이렇게 나눠서 작업을 시술을 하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 자, 앞에는 머리가 짧아서 이렇게 뜨면 그 약액이 잘 안 묻어서 염색이 얼룩질 수 있으니까 약액을 조금 넉넉하게 머리 짧은 부분은 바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자, 반대쪽 돌아갈게요. 자, 이 부분에서 머리가 짧고 길게 이렇게 나눠져요. 그러면 이 짧은 부분은 이렇게 나누신 다음에 여기를 발라서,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짧아서 머리가 뜨니까 약액을 조금 충분히 바르신 다음에 한쪽 방향으로 발랐으면 반대 방향으로도 이렇게 발라주셔야 그 염색약이 안 묻는 부분이 없이 꼼꼼하게 바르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자, 다시 파팅 나눠서 다음.
자, 이쪽은 지금 저희가 5레벨로 염색을, 멋내기 염색을 하잖아요. 근데 제일 윗부분은 저희가 마지막에 발랐기 때문에 아래는 벌써 진행이 되고 있을 거예요. 저희가 12레벨로 5분 정도의 멋내기를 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위쪽에는 약을 아래쪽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발라주셔야 그 색깔의 차이를 얼룩이 좀 덜 지게끔 약액으로서 여기 명도를 조금 더 조절하는 기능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혹시라도 안 발라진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cross checking 하셨어요. 아까 우리가 이렇게 세로로 바르셨다면 이번에는 가로로 한 번 더 이렇게 checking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 약이 굉장히 속도가 빨라요. 빠르기 때문에 동작은 조금 빠르고 정확하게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끝나시고 나면 저희가 2분만 열 처리할 거예요. 자, 이렇게 바르셨으면 짧은 부분은 이렇게 빗으로도 충분히 안에까지 침투가 가능하거든요. 자, 이렇게 골고루 한번 빗으셔서 약이 묻지 않은 부분이 없도록 꼼꼼하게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약도포가 다 끝났으면요. 자, 회수라인에, 자, 우리가 비닐캡을 씌울 거니까, 이게 비닐캡을 씌워서 히든캡이 들어갈 거니까, 자, 이렇게 하셔서요. 자, 비닐캡을 해주시고요. 자, 히든캡 처리 2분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2분이 다 됐는데요. 지금 이제 샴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든캡 내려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캡 벗겨내시고 휴지 제거해서 앞에서 뒤쪽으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손님 얼굴에 묻지 않도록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샴푸하러 가겠습니다. 네, 지금 염색제를 씻어내고 왔는데요. 자, 이렇게 물기 어느 정도 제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저희가 바로 그 manipulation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